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신문 읽어주는 공인중개사의 땅사고TV 임동성입니다. 저는 나주에 있고요. 나주 관련 소식입니다. 이번 지방선거에 시장이 누가 당선되냐에 따라서 나주시 어떻게 좀 개발이 되고 진행이 될지 한번 예측해 보겠습니다. 자, 여론조사입니다. 나주시장 강인규 무소속이네요. 43%, 윤병태 38.1%, 오차범위 내 접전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뉴스 무등일보 사랑방닷컴 34 리얼미터 공동 여론조사입니다. 후보 지지도 강인규, 윤병태, 지차남, 양승진 순이고요. 후보 선택 기준, 능력, 경험, 정책 공약, 도덕, 청렴성, 소속 정당, 투표 의향 반드시 투표할 것 <coughs> 82%가 되네요. 사전투표 결과가 촉각되고요. 가장 시급한 현안 해결은 나주 SRF 발전소 쓰레기 소각장이죠. 연료 LNG 전환으로 꼽고 있습니다. 2022년 지방선거 전남 격전지 여론조사입니다. 조사 일시는 2022년 5월 20일에서 21일이고요. 전라남도 나주시만 18세 이상 남녀 513명, 전화 ARS 무선 90%, 유선 10%, 응답률 9.9%, 신뢰수준 95%, 표본오차 4.3%입니다. 무소속 강인규가 43%, 민주당 윤병태가 38.1%, 이하 의미 없어서 생략하고요. 자, 이창우 기자 6월 1일 전국 동시지방선거 운동이 본격 시작된 가운데 실시한 전남 나주시장 후보 지지도 여론조사에서 3선 도전에 나선 무소속 강인규 후보가 43%를 기록해 더불어민주당 후보 윤병태를 오차범위 내에서 4.9% 앞선 것으로 나타났고요. 이는 이번 선거가 박빙의 대결 구도로 펼쳐질 가능성이 높다는 것을 의미하고요. 시민들은 후보 선택 기준으로 소속 정당과 도덕성, 청렴성보다는 능력과 경험, 정책과 경험을 가장 중요한 요소로 꼽고 민주당 선호도가 짙었던 역대 선거와는 다른 양상을 보였다는 점에서 변수로 작용할 것인지 촉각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이 같은 결과는 여론조사 전문기관인 리얼미터 뉴시스, 광주전남 취재본부와 무등일보, 사랑방닷컴 의뢰를 받아 지난 20에서 21일 나주에 거주하는 만 18세에서 남녀 513명을 대상으로 실시한 여론조사에서 나왔습니다. 역대급 후보가 출마하는 나주시장 선거에는 당초 민주당 13명, 무소속 2명 등 총 15명이 중앙선관위에 예비등록을 마쳤지만 이후 민주당 경선과 후보 단일화를 거치면서 민주당 1명, 국민의힘 1명, 무소속 2명 등 총 4명으로 후보군이 최종 압축됐고요. 후보군이 최종 압축 이후 실시한 이번 여론조사 결과 나주시장 후보 지지도는 무소속 강인규가 43%, 민주당 윤병태가 38.1%, 이하 의미 없어 생략하고요. 강인규 후보는 1, 2, 3 전체 선거구에서 40%대를 지지를 얻어 경쟁 후보를 앞서고 있고요. 윤병태 후보는 이 선거구에서만 40%대 지지를 받았으며 나머지 선거구에서는 30%대 지지를 얻었습니다. 지지 연령층의 경우 강인규 후보는 18에서 29세 51.2%가 상대적으로 높았고, 윤병태 후보는 60세 이상 지지층이 많았고요. 후보 선택 기준에 후보의 능력과 경험 38.5%, 정책과 공약 21%, 도덕성과 천연성이 17.6%, 소속 정당이 9%, 당선 가능성이 6%, 지역과 관련성이 5.2% 순으로 나타났고요. 특히 삼선거구 빛가람동 혁신도시는 정책과 공약을 중요하게 여기는 비율이 31.5%로 타선거구에 비해 높게 나타났는데요. 투표 의향을 묻는 설문에서 반드시 투표를 하겠다가 81.9%, 가급적 투표가 13.8%, 그러면 거의 90%가 넘죠. 90, 한 5%가 되네요. 별로 생각 없으면 2.2%, 전혀 생각 없으면 1.4%, 잘 모르면 0.8% 순으로 나왔고요. 투표 의향자 비율이 높아 오는 27일, 28일에서 양일간 실시되는 사전투표율에 큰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되고요. 또 반드시 투표하겠다는 지지자 투표 의향은 강인규가 44%, 후보 지지자들이 윤병태가 39%, 후보 지지도보다 많았다. 그래서 2022년 지방선거 전남 격전지 여론조사를 봤더니 22년 5월 20일에서 21일 전라남도 나주시 만 18세 이상 남녀 513명 전화 ARS 무선 10%, 유선 10%, 응답률 9.9%, 신뢰수준 95%, 표본오차 4.3% 해가지고요. 나주시가 가장 시급한 현안이 뭐냐 봤더니 26.3%, 나주 열병합 발전소 사용연료 LNG 100%, 그 다음에 혁신도시 시즌2 공공기관 유치. 이거는 좀 이렇게 다르네요. 요거에서는 다른 조사에서는 이게 훨씬 높게 나와서 두 개만 합쳐도 53%가 넘어버렸었는데, 그 시즌2 공공기관 유치보다 뭐였냐면은 정주 여건 개선이었죠. 정주 여건 개선이 2위, 3위가 공공기관 유치. 여기에서는 또 이상 원도심 발전, LG화학 이거 뭐 추진이 높게 나왔네요. 자, 한전공대 부지 제공 후 남문 부영 골프장 잔여부지 개발 이익 환수. 요걸로 해서 SRF 해결하겠다고 요것도 연관되어 있죠. 자, 혁신도시 내 명문 사립학교 유치, 기타 현안 없거나 모름. 자, 시민들이 가장 시급하게 해야 할 지역 현안은 나주 SRF 쓰레기 소각장이죠. 열병합 발전소 사용연료 액화 천연가스 100% 전환 문제를 가장 많이 뽑았고요. 삼성고고 혁신도시 유권자의 빛가람동이죠. 43%가 SRF 문제를 최대 현안으로 인식하고 있습니다. 이어 혁신도시 시즌2 공공기관 추가 유치 20.6%, LG화학 나주공장 관내 이전 추진 15.3%, 부영 골프장 잔여부지 개발 간수가 11%, 혁신도시 명문사를 맞고 9.2% 들을 이었고요. 정당 지지도는 민주당이 6.1%, 국민의힘이 8.7%, 정의당이 7.5% 순입니다. 윤석열 대통령 국정운영평가 결과는 전혀 알지 못함 38.6%, 별로 잘 알지 못함 22%, 잘 모름 17%, 약간 잘함 12.9%, 매우 잘함 9.1% 이렇게 순으로 나타났고요. 이번 여론조사는 나주지역 5,196명과 전화 연결을 이어 이 중 513명의 설문을 완료해 응답률 9.9%에 기록했고요. 표본 오차가 95%, 신뢰 수준에서 4, 플러스 마이너스 4.3포인트, 구조화된 설문지를 이용한 자동응답 전화조사 무선가사번호 90%, 유선 RD 10% 진행했고요. 2020년 4월 말 행정안전부 발표 주민등록 기준으로 성별, 연령, 지역별 인구 비례 할당에 무작위 추출했습니다. 자세한 사항은 중앙선거관리위원회 조사위원회 홈페이지 이렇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관련 기사인 것 같아요. 이렇게 무소속 또 봐보시면 민주당 뭐야, 광주 서구 무소속이 높게 나오네요. 목포도 무소속 높게 나오고, 순천도 무소속이 높게 나오고, 나주도 무소속이 높게 나오고, 무안도 무소속이 높게 나오고, 이게 민주당 좀 갑질한 것 같다라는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어떻게 이렇게 좀 신청을 했는지 잘 모르겠습니다. 똑바로 신청을 해야 되는데. 자, 어쨌든 이렇게 여론조사 강인규 43%, 윤병태 38.1% 오차범위에 접전하고 있다라는 소식 전해드렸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를 운영하고 있는 카페지기이고요. 카페 활동하고 있는 카페 부동산입니다. 나주 혁신도시에서 기반으로 하고 있습니다. 상가, 토지, 아파트를 전문적으로 하고 있고요. 또 삼성화재도 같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상가 통해서 임대차 매매하신 다음에 화재보험 같이 가입하시면 중개수수료 절반 정도 할인해 드립니다. 그리고 삼성화재의 그 의료실비, 운전자 보험, 자동차 보험, 화재보험, 적금, 치아보험, 연금보험, 상해보험, 통합보험, 자녀보험, 간병보험, 당뇨보험 이런 것도 모두 한꺼번에 취급하고 있습니다.
보험을 또 가입하게 되시면 또 이렇게 저를 통해서 상가 이렇게 임대차 내시고 하시면 네이버 카페 빛가람 혁신도시 카페에 홍보를 해드리고요. 유튜브에도 이렇게 홍보를 해드립니다. 그리고 이벤트 행사를 해서 여러분의 매장에 손님들이 찾아갈 수 있도록 이렇게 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이벤트 비용은 제가 부담해 드립니다. 저를 통해서 많은 사업 같이 윈윈할 수 있도록 도움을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